빨간 구슬은 다섯 개 있고요. 노란 구슬은 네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, 자, 여기 지금 어떤 거냐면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. 이렇게 주머니가 있는데, 자, 빨간 공이 몇 개냐면 다섯 개. 그 다음에 노란 공이 네 개. 이렇게 들어있는 거야. 자, 여기에서 빨간 구슬을 몇 개 더 넣었대요. 자, 그러니까 몇 개 넣었는지는 모르겠지만, 자, 여기 X개 넣었다고 합시다. 빨간 공을 X개를 더 넣었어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요 안에는 공이 몇 개가 있냐면 우선은 다섯 개가 있고 네 개가 있고 빨간 구슬이 X개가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지. 자, 전체는 이마만큼이 되는데 지금 물어보는 건 뭐냐면, 자, 빨간 구슬을 몇 개 더 넣은 후 임의로 한 개의 구슬을 꺼내, 꺼낼 때 노란 구슬이 나올 확률. 자, 노란 구슬이 나올 확률이니까, 자, 전체는 이마만큼의 공이 있는데, 자, 우리 노랑이 어디 있어? 노란 구슬은 몇 개 있냐면 전체가 네 개 있잖아요. 자, 얘가 노란 구슬이 나올 확률이겠죠. 노란 구슬이 나올 확률이 얼마냐면 삼분의 일이 돼야 된대요. 자, 그때 x의 개수 찾을 수 있겠죠. 자, 한번 찾아볼게요. 여기는 x 더하기 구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사, 구, 이게 삼분의 일인데, 자, 얘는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, 선생님은 요렇게 곱한 거랑 요렇게 곱한 거 같다라고 놓을까요? 자, 그러면 요렇게 곱하시면 x 더하기 구가 되는 거고, 자, 이렇게 곱하시면 십이가 되는 거니까, 아, x를 찾았어요. X는 삼이었네. 자, 그래서 빨간 구슬을 세 개 더 넣어야 되는 거네요. 답은 삼 번에 있습니다.